안녕하세요, 띠룽입니다. 오늘 영상은 2주년 기념으로 주는 12종 복구권 때문에 캐시 악세 제외한 모든 장비를 다 질르려고 각 잡고 오랜만에 아지트에 왔습니다. 자, 우선 벅시목부터 가볼게요. 오, 우선 이거 5 떴죠? 약간 느낌이 좋은데? 자, 한 번 더 갑니다. 자, 7 뜨자, 7. 아, 날라갔네, 까비. 자, 이제 매부적도 한번 질러봅니다. 6짜리니까 장질 해가지고 한번 7 도전해볼게요. 제발 7. 까비. 사실 안 뜰 것 같았어요. 이거는 좀 6에서 7 가는 거라. 반지는 한 장만 질러볼게요. 하나만 복구해주니까. 자, 제발 7 가자. 7. 7, 7, 7, 7, 7. 아, 터졌네. 얘네들은 좀 상대적으로 저렴한 장비들이니까 재물 바칠 겸 한번 해볼게요. 다 날락소. 이제 본 게임 에온 장비들 한번 한 방에 좀 띄워볼게요. 아, 바지만 6 두고 이거 다 날라갔네. 큰일났다. 이거 어떡하냐. 지금 약간 돌이킬 수 없게 장비가 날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. 아, 지팡이 먼저 질러볼까? 에이, 이거 벨트부터 질러볼까? 자, 벨트부터 한번 가봅니다. 7. 제발 7 가자. 7, 7, 7. 여기 뜨면 된다. 와, 이것도 날라간다고? 아, 좀 에반데 뭐 뜬 게 없네. 와, 이거 진짜 사단 난 것 같은데 이거 큰일 났네. 자, 대피는 지팡이 한번 가봅니다. 제발 8 가자, 8. 와, 7에서 터진다고 이것도? 아, 모르겠다. 이것도 그냥 질러보자. 제발 7 떠라 여기도. 와, 이것도 날라갔다고? 와, 지금 장비 다 날라갔는데 뜬 게 뭐가 없네. 아, 이거 내 장비만 터진 게 아니라 제 멘탈도 터진 것 같아요 지금. 아, 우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뭐 뜬 게 없어서 진짜 머리가 아픈데 뭐 어떻게든 되겠죠. 우선은 멘탈 잘 잡아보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.